어제 오늘 좀 춥지? 예, 옷을 좀 따뜻하게 입으시고, 예, 얇은 목수건이라도 하나 감으면 훨씬 체온 유지에 도움이 되거든요.
아, 음, 맞아. 음, 맞아요, 맞아요.
예, 항상 따뜻하게 입고 다니셔야 됩니다.
예, 음,
예. 자, 오늘은 어르신들 요거 한번 보세요. 요게 뭐 같은가요?
허세비, 허제비 천에,
허제비, 어, 허수아비.
음, 허수아비.
허수아비.
예, 어르신들은 허제비라고 하는데, 어, 맞아요.
우리, 우리 천에 만나 허제비.
예. 허수아비 만들기거든요.
음,
요거는 어째 만들었는 거 궁금하시죠?
아,
저걸 어떻게 만들어 갖고 이렇게
어, 잘했다.
잘했어.
딱 세우도록 만들었는 거.
음,
예. 오늘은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볼 거거든요.
나는 봉투에 꼽으란다.
야,
예, 만들어 볼 건데, 어르신들 보세요. 제가 오늘 드리는, 지금 먼저 드리는 거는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드리는데, 일단 색칠을 할 겁니다.
음, 음,
예.
색칠을 하는 대신에 요 밑에 있지, 네모난 거, 여기는 풀 색칠을 하면 잘 안 붙어요.
음, 음,
다른 그림을 하나 드려서 여기는 붙일 거니까 요 밑에 네모난 데는, 네모난 데는 색칠을 하지
음,
안 하고,
마시고
음,
예.
요 허수아비 서 있는 데 있죠?
음,
여기만 색칠을 하는 겁니다.
음,
예, 예.
여기하고 다른 거 한 장 나눠드리면 여기를 꾸미는 거예요.
예.
음.
밑에는 색칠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여기 먼저 또 막 칠해놓으면 풀칠이 잘 안 붙어서 그래요.
어이, 안 맞지.
예, 하나씩 나눠드릴 테니까 예쁘게 한번 꾸며보세요.
예.
음,
아이고, 이거, 이거 희한한 거.
눈 따라주요.
모자 씌워, 이거 멋지다.
멋지다.
아, 멋지야.
요거 나중에 여기 붙일 거예요.
요, 요 색깔 있네. 괜찮아요. 다 그래요. 다.
음,
다 똑같이 생긴 건데 색은 없어요. 여기 색.
아, 요거 거만 요거만 하면 그대로 하면 되겠다.
예.
이거 허수아비도 붙여드릴게.
허수아비 요 안에만 합니다. 허수아비 있죠? 여기는 하는 거 아닙니다.
어, 어르신도 하세요. 동생 어르신 봐요. 저 붙여놨잖아. 모자도 저렇게 칠하고. 모자도
이제 나도 노란 건 안 갈까?
그거 해요.
음, 고, 고분색으로 해놔야 예쁘겠지.
예. 이게 입에 노란 게를 하고. 얼굴에는, 이건 이거는 이거 하고.
얼굴에는 또, 음, 얼굴에는 요거 하고 나면 또 다른 색, 다른 색을 이래요.
어르신 아무거나 해도 돼요. 아무거나. 저기 분홍색으로 돼 있으면
내가 모자 칠했으면
허수아비 옷. 어르신 다른 걸로, 예, 밝은 걸로.
이거 하면 안 돼.
예.
예.
요 위에도. 예.
얼굴은 이거 하고요. 얼굴이.
얼굴은 요거 칠하고 해.
얼굴은 이거 하고.
다른 색깔로.
음.
요거는
그것까지 칠하세요.
또 다른 거 색칠해봐요. 허수아비 옷, 옷, 옷 칠해주세요. 옷.
한참 잡을 때 됐다.
옷 색칠, 옷, 옷. 옷 입은 거, 옷.
예쁩니다. 여기 아니 말고 요 다이스기 얼굴 색칠해줘요.
이거 색칠하세요.
예.
얼굴에.
얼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하세요, 어르신. 하세요. 옷, 옷만 칠하세요.
손하고 발. 손.
음, 왼발.
음. 그거 이거요?
그거는 놔두고 옷만 칠해봐요.
같이.
응, 같이 하세요. 자, 이제 요것 좀 해보세요.
어디 여기?
자, 어르신들, 이렇게 색칠이 거의 다 됐죠?
응. 야.
그러면 제가 이제 가위랑 풀을 나눠 드릴 거거든요.
응.
가위를 나눠 드리면 요 큰 거는 요 형체를 따라 요 큰 모양 있죠?
응. 응. 어리고. 응.
큰 모양을 따라 오려주세요. 요 사람은 오리면 안 돼요. 요 큰 모양.
어.
요렇게 크게 둥그스름하게 난 요 모양대로 오리고, 오리가 한쪽 옆에 딱 나온 다음에 제가 요것도 줬잖아요.
응.
색칠하시라고.
응.
그럼 요거는 요렇게 작지만은 자세하게 안 오려도 돼요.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오려도 형체만 보이면 되거든요. 그 선이 요래 풍선 같은 선이 있으면 요렇게 가늘게 안 오려도 돼요.
응.
그러다 보면 자꾸 자르는 수가 있으니까 요거보다 좀 넓게 자르셔도 돼갖고 되거든요.
응. 응. 아.
요렇게 잘라갖고 자른 다음에 제가 다시 그 나머지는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가위 드릴게요.
야.
한번 잘라 보입시다.
야.
모양대로 이렇게 잘라 보입시다.
어, 그건 안 해도 돼.
어르신 요거 한번 잘라봐요.
이거는 이거
그 모양대로 잘라봐요. 어르신 그 모양대로 잘라봐요.
찍어야 돼요.
선생님, 여기 보이소? 선생님, 가위주는 선생님 요거 안 돼, 나는.
먼저 오려봐요.
네, 어르신 색칠은 그만하고 이제 잘라보세요.
아니지.
그거는 놔두고 이렇게 자르면 안 돼요. 자, 어르신들, 보세요. 이렇게 자르시면 안 돼요. 자르면 안 돼요.
예,
됐어요? 언니, 요거는 다 되는 거 아니고 요거
하나하나씩 잘라보세요. 오르시면 돼요.
하나 더.
요렇게 오르세요. 네모.
어르신들 제가 설명을 드렸잖아요. 동그랗게 이걸 오려봐요. 어, 조심해서 한번 잘라보입시다. 요거는 다른
한 개 했고, 그 다음에 풍선하고 선 모양 이렇게 요거 오리세요.
음.
이렇게 다 잘라보셨어요?
음, 안 돼, 안 돼. 이제 요거 놓으시면 돼요. 이제 요거 오려보세요. 요, 요, 테두리.
예, 예, 예.
조금 모양보다 크게 해도 돼. 이렇게 작게 하지 말고, 이거 봐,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해도 돼.
예. 흰 거 붙어 있어도 돼요.
약간 흰 거 붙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바깥으로.
요거 다 잘랐어.
이제 됐어요. 어르신들 그거 하나 자르세요. 이거 자르세요.
칼질이 다 됐으면 요렇게 요렇게 조각이 몇 개나 있죠.
예.
잔잔한 것도 있고 손가락도 있고 풍선도 있고 있죠.
예.
어르신들 보세요. 요 큰 네모 속 그림은 달라요. 여러 가지 있거든요.
아, 그래, 그래.
요렇게 크게 생긴 네모는 요 빈 공간 있죠.
음,
예.
풀을 들이면 여기다가 딱 맞춰서 붙이는 겁니다.
예.
여기다가.
음, 야,
그럼 딱 맞거든요. 요거 붙인 다음에 허수아비는 우리가 낱개로 조각조각 낸 거 있죠.
음,
요 손 붙이고 풍선도 붙이고 여기다 선글라스도 붙이고 짠짠한 것들은 이 허수아비에 다 꾸미는 겁니다.
음, 음, 야,
그래서 눈을 갖다 붙여놨어.
예, 잘하셨어요. 그리고 예, 맞아요.
내 타이. 아니지, 아니지.
다 붙인 다음에 어르신들 보세요.
예. 예.
요 끝에 풀칠을 조금 해서 풀칠을 조금 해서 동그랗게 말면 요런 형태가 되거든요.
예. 아. 아.
마무리까지 찬찬히 해보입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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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
어디 어디 여기 있네. 여기다가 붙였잖아, 그죠? 여기다가 풀칠을 해봐. 요거 풀.
가르쳐 드릴게요.
요거 먼저 합시다. 여기에 풀칠을 먼저 하세요.
예, 거꾸로네요.
먼저 해보세요.
반대로.
먼저 해보세요.
예.
되면 되겠죠?
그리고 한번 붙여보세요, 어르신.
네.
어르신 제가 하고요. 풀칠해가 붙이세요.
풀 발라가지고 요거를 여기 이렇게 붙이세요.
여기다 풀칠해가 붙이세요. 여기다 풀, 풀칠을 하세요.
전부 다
예, 다 하세요.
여기다가 풀칠해가지고 요거
예.
여기다 풀칠해봐.
이거, 이거 진짜 뜨거라 참. 왜 뜨거든?
풀 돌려봐요, 어르신. 돌려봐요.
이거 돌려.
예, 돌려봐요. 풀이 쑥 올라오도록 돌려봐요. 반대로.
이거 다 붙이세요.
아, 이게. 아이고, 나는 이거 붙일 뻔했대.
나가, 나가 바빠가지고 안 된다. 안 된다. 이래갖고 차가 괴롭네.
풍선도 달고 하세요.
아싸, 아싸. 이거는 뭐 하노?
어르신 풍선도 붙이세요. 풍선을 아무데나 붙여도 돼요.
모르겠는데.
어르신 마음대로 붙이면 돼요. 그 위에 허수아비
아, 이거 사람이 정말로 들어가라.
그래서 붙이고.
어디다 붙여?
요거는 내 맘대로.
여기.
이거 이거 붙여가.
요거 마무리해라 그랬잖아요. 여기 풀, 풀, 풀을 붙여갖고 동그랗게 말아야 돼요.
됐어, 됐어. 그 옆에 허수아비 붙이세요.
다 완성이 되면 요렇게 돼요.
응.
요래 하면 책상 위에다 놔도 넘어지지도 않고 이렇게 딱 버티기고 있거든요.
응.
요 울타리는 여러 가지 모양이 있었어요. 꽃 모양도 있고 요런 울타리도 있고 요 벼 모양도 있었거든요.
응. 응.
그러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하나로 하나로 된 게 아니고 여러 가지 모양을 볼 수 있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어르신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야. 아유, 그게 보통이 아니고.
아이고 조심하라.
아이고, 이게 내 차에 있어야.
어르신 허수아비 예쁘네. 어르신 뭐라고 넥타이? 넥타이 보고 넥타이 그지요?
그래 나는 여기 갖다
어, 코 밑에 붙은.